샬롬, 반갑습니다. 하늘수다입니다. 어, 최근에 저희 집을 보면서 어, 바퀴벌레가 없네. 아, 정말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구나. 정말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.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어떤 내용인지 은혜를 한번 나눠볼게요. 이천십칠 년도였어요. 그때 어떤 언니가 저에게 막 접근해와요. 뭐 하냐면 코웨이 그 렌탈 시키려고, 그 가입시키려고 계속 접근을 해오는데, 제가 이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니까 이분이 예전에 교회를 다니셨던 분이더라고요. 그랬는데 뭐 교회 안에서 상처를 받고 해서 이제 교회를 안 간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제가 이제 기도를 하는데, 아, 하나님께서 이 언니를 붙이셨구나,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. 그 이제 전도를 해야 되겠다, 이런 마음이 들었는데, 자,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이거 가입해줘야 되잖아요. 그런데 제 안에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었어요. 그 당시만 해도 제가 대출금 갚는다고 정말 열심히 열심히 알뜰살뜰 살 때라서 고정지출 하나 더 나가게 한다는 게 좀 부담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기도를 하고 있는데 딱 그 세스코, 제가 고정지출 나가는 것 중에서 세스코가 있었는데, 아, 이 세스코를 안 하고 이거 가입하면 되겠다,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. 그런데 세스코를 안 하기에는 약간은 부담스러운 게 또 있었어요. 뭐냐면 저희 아파트가요, 지금 이제 이십육 년 된 복도식 아파트거든요. 이 복도식이 좀 바퀴벌레가 유입될 가능성이 좀 높지 않나요? 좀 그런 것 같았거든요. 저 밖에서도 바퀴벌레를 좀 보고 이래서 이거 그만두기엔 정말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었어요. 그렇지만 제 마음 안에 하나님께서 막아주시면 어, 괜찮겠다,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. 그래서 하나님, 제가 여기 가입해서 이제 가입할게요. 그 대신 이제 세스코 안 하고요. 하나님께서 바퀴벌레 안 들어오게 해주세요. 그리고 이 언니 또 다시 교회로 갈 수 있게 해주세요. 예수님 믿게 해주세요. 이렇게 기도했죠. 자, 어떻게 되었을까요? 여러분이 상상한 그대로입니다. 하나님께서 이 언니를 다시 교회로 올 수 있게 해주셨어요. 그러고요, 바퀴벌레는 이천십칠 년부터 그때 세스코 끄는 이후부터요, 지금까지 저는 바퀴벌레를 본 적이 없어요. 정말 하나님 신실하지 않, 않은가요? 저는 이 언니가 코에 끝날, 그, 그만둘 때까지요, 계속 렌탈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중간에 이제 지금 렌탈 안 하는 상태니까 사실은 여기에 투자한 돈은 얼마 안 돼요. 얼마 안 되는데 하나님께서는요, 지금까지도 바퀴벌레를 안 들어오게 해주셨다는 거예요. 제가 세스코 했으면 지금도 세스코를 넣고 있었어야 될 판이에요. 왜냐면 여기는 계속 해야 돼요. 어, 바퀴벌레는 한번 생긴 애는 계속 생깁니다. 아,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정말 하나님 신실하십니다. 여러분, 우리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계속 신뢰하면서 우리 끝까지 기도해 봅시다. 너무 감사드려요. 또 은혜 나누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샬롬.